안녕하십니까, 김덕희입니다. 오늘 방송은 계속 성장을 위한 디자이너의 마인드입니다. 여기서 성장이 아니라 지금까지 잘해온 디자이너가 더 나아지려고 한다라는 데 포인트를 맞춰서 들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이런 디자이너들은 건강관리를 잘합니다. 누구나 사람과의 관계에서 아파서 힘들고 하는 사람보다 팔팔 뛰고 경쾌하고 또 자기관리를 잘하고 몸이 건강한 사람, 활동적이고 발랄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관리라는 측면에서 건강관리, 즉 운동을 꾸준히 합니다. 건강해라, 아프지 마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aughs> 겸손을 잃지 않아야 된다. 제가 교육 중에 보면 어떤 사람은 매출을 천오백 해요. 그래서 어, 교육을 오긴 왔어요. 그런데 표정을 보거나 그러면 저 천오백에 만족한 것 같다는 거죠. 그때 그 친구가 조금만 겸손했다라고 하면 이천, 삼천도 할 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가졌어요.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천오백을 한다라는 건 삼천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겁니다. 근데 그 방법을 조금 안 바꾸거나 자기 자만, 즉 자기 게으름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계속 성장하려고 하면 어떻게? 좀 더 겸손해라. 이것이 됐다가 아니에요. 거기에 만족하기는 아까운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객뿐만 아니라 동료, 인턴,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천오백에 걸린 사람이 천칠백에 매출에서 멈춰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기술 위주로 자기만 아는 사람들이 많아요. 혼자 열심히 일하고 고객과의 관계만 맺고 동료나 미용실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관계를 덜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일하고 집에 가고 친구 만나고 매장에는 등한시하는 사람이 아주 덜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동료와 인턴과 미용실과 가까운 사람과 관심을 가짐으로써 계속 성장하는 놀라운 힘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지금 옆에 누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 사람들과 가까운 사람과 힘을 합치고 서로 돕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디자이너가 점자 계속 점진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계속 성장을 위해서 디자이너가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냐면 자기는 일 인 미용실의 경영자라는 경영자 마인드를 가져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스타 미용사 억대 연봉을 받는 디자이너는 사실은 그 미용실에 있지만 미용실이에요. 즉 일 인 미용실 맞습니다. 그럼 여러분 프로가 되시려면 일반 프리랜서가 일 인 기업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미용실의 일 인 기업, 즉 일 인 미용실은 나와서 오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억대 매출을 하는 디자이너가 바로 일 인 미용실입니다. 그러려고 하면 먼저 그렇게 되는 방법도 있지만 그러기 전에 일 인 미용실의 오너라는 주인의식의 마인드를 반드시 가져라. 그래서 제가 교육 중에 합니다. 그게 네 미용실인데 몇 시에 갈 거니? 그게 네 가게인데 청소를 누가 할 거니? 떨어진 걸레는 누가 집을 거니? 주인의식은 원장님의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 아니라 네가 주체가 되고 주인이 되라는 뜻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이 잘 따라옵니다만은 꼭 다시 한번 방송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인턴이, 인턴이 그 디자인의 기술을 닮고 싶거나 그 디자이너의 품격, 성품, 인격을 닮고 싶은 디자이너가 돼야 된다. 인턴이 닮고 싶은 디자이너라고 하면 계속 성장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나를 보고 따라오는 저 인턴이 내가 나를 보고 따라와도 성공할 수 있는지, 나라는 디자이너를 보고 따라왔는데 와서 보니까 어, 그 디자이너는 성공하고는 전혀 먼 사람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어떡하겠느냐. 선생님, 인턴이 당신을 보고 따라옵니다. 그 뒷모습을 책임질 수 있습니까? 라고 제가 교육 중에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섯 번째는 가족과 친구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다. 기본적으로 미용실에서는 동료를 좋아하고 집에 가서는, 밖에 가서는 가족과 친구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따뜻한 사람이고 사람을 중심으로 두는 사람이란 얘기죠. 어떻게 보면 너무도 당연한 이야기인지도 몰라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는 나눔을 아는 따뜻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다.
제가 몇 권의 책을 냈습니다만은 이 스타성이 있는 디자이너들은 교육을 오면 책을 몇 권씩 사가요. 물어봅니다. 뭐 이렇게 필요해? 그러면 아, 우리 인턴 주려고요. 아, 우리 원장님 주려고요. 제가 옆에 있는 선생님 주려고요. 분명히 그런 게 있더라고요. 나누, 나누는 게 있습니다. 교육장을 오더라도 동료와 음료수를 같이 나눠 먹고 베푸는 그런 성향들이 분명히 앞서 있어요. 그것은 뭐야? 물질이 아니라 사람과 나누려는 따뜻한 성품을 가졌다라는 거죠. 제가 기회 있을 때 말합니다마는 강한 설득력도 있어야지만 따뜻한 마음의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디자이너들이 지치지 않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어요. 그런 디자이너들이 억대 연봉에 도달하는데 좋은 품성을 가진 사람들이더라는 거죠. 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그 디자이너가 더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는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일곱 가지 포인트를 여러분이 되씹으면서 반드시 계속 성장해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디자이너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이, 많은 인턴이 나를 보고 꿈꿀 수 있는, 나를 닮고 싶어하는 디자이너 선생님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